아내가 우리 곁을 떠난 지 어느덧 사 년. 지금도 아내의 빈자리는 크기만 합니다. 하루는 출장 때문에 아이 아침도 못 챙겨주고 출근길에 올랐습니다. 그날 저녁 아이와 인사를 나누고 양복 상의를 대충 벗어던지고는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 순간 뭔가가 느껴졌습니다. 빨간 국물과 손가락만한 라면빨이 이불에 엎어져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컵라면이 이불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일인지는 뒷전으로 하고 방에서 동화책을 읽던 아이를 붙잡아 허벅지며 엉덩이며 마구마구 때렸었습니다. 왜 아빠를 속상하게 해? 멈추지 않고 계속 때리는데 아들 녀석의 울음 섞인 몇 마디가 제 손을 멈추게 했습니다. 아빠가 가스레인지 불을 함부로 켜지 말라고 해서 수도꼭지에서 나온 따뜻한 물을 컵라면에 부어서 하나는 자기가 먹고 하나는 아빠 주려고 식지 말라고 이불 속에 넣어뒀다고 하더군요. 가슴이 메어왔습니다. 아들 앞에서 눈물 보이기 싫어 화장실에서 물을 틀어놓고 펑펑 울었습니다. 일 년 전에 그 일이 있고 나서 제 나름대로 엄마의 빈자리를 채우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아이는 이제 일곱 살, 내년이면 학교 갈 나이죠. 얼마 전 아이에게 또 매를 들었습니다. 일하고 있는데 유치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이가 유치원에 나오지 않았다고요. 너무 다급해진 마음에 회사를 조퇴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는 아이를 찾았죠. 동네를 이잡듯 뒤지면서 아이의 이름을 애타게 불렀었습니다. 그런데 그놈이 혼자 놀이터에서 놀고 있더군요. 너무 화가 나 집으로 데리고 와서 마구 때렸습니다. 하지만 변명도 하지 않고 잘못했다고 빌기만 했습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그날 부모님을 불러놓고 재롱잔치를 한 날이라고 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며칠 후 아이는 유치원에서 글자를 배웠다며 하루 종일 방에서 나오지 않고 무언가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나 아이는 초등학교에 들어갔죠. 그런데 또 한 차례 사고를 쳤습니다. 그날은 크리스마스 날, 일을 마치고 퇴근을 하려고 하는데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동네 우체국 출장소였는데 우리 애가 주소도 쓰지 않고 우표도 붙이지 않은 채 편지 삼백여 통을 넣는 바람에 연말에 우체국 업무에 지장이 생겼다는 전화였습니다. 저는 아이가 또 일을 저질렀다는 생각에 또 매를 들었습니다. 아이는 그렇게 맞는데도 한마디 변명도 하지 않은 채 잘못했다는 말만 하더군요. 그리고 우체국에 가서 편지를 받아온 후 아이를 불러놓고 왜 그랬냐고 물어보니 아이는 울먹이며 엄마한테 쓴 편지라고. 순간 울컥하며 눈시울이 빨개졌습니다. 아이에게 다시 물어보았습니다. 그럼 왜 한꺼번에 이렇게 많은 편지를 보내냐고. 그러자 아이는 그동안 키가 닿지 않아 써오기만 했는데 오늘 가보니까 손이 닿아서 다시 돌아와 그동안 써놓은 거 다 들고 갔다고 하네요. 아이에게 무슨 말을 하면 좋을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엄마는 하늘나라에 있으니까 다음부터는 적어서 태워버리면 엄마가 볼 수 있다고 말해줬습니다. 그리고 밖에 나가 편지에 라이터를 불을 붙이고 있는데 문득 내용이 궁금해져서 편지 한 통을 읽어보았습니다.
편지를 보고 또 한 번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아내의 빈자리를 제가 채울 순 없는 걸까요? 시간이 이렇게 흘렀는데도 우리 아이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는데 엄마 사랑을 못 받아 마음이 아픕니다. 정말이지 아내의 빈자리가 너무 크기만 합니다.